이번에 제가 했던 연극이 번역극입니다. 영국 작가인데 조시안 발란스라는 분이 쓰신 작품인데 원제는 사랑의 멜로디인가? 뭐 이런 내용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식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사랑과 전쟁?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해하기가 쉽겠네요. 이 작품은 유승희 씨란 분이 고등학교 국어교사를 하시는 선생님이신데, 이분이 그 저작권을 돈을 주고 지불을 해서 저작권을 샀습니다. 그래서 국내에서 초연을 하는 작품이에요. 음, 이번 작품은 고양시에서 후원금을 받아서 그 연극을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고양시 구민들을 위해서 삼 일 동안 공연을 한 거죠. 에, 그래서 이제 그 유승희 작가가 저작권까지 샀기 때문에 이거를 아예 이제 상업성으로 대학로에서 A팀, B팀 나눠서 내년쯤에 상반기쯤 공연을 할 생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때 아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홍보를 할 테니까 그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나 편하게, 코미디니까 편하게 이렇게 보시는 작품이에요. 에, 이번 가스통 그 연극을 제가 하면서 제 역할이 어, 연출자 역할, 레옹이라는 역할이었는데요. 예, 이 제목이 왜 가스통이냐면은 그 올드스타인 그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이 전부 다 성격이 불같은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에, 제 대사 중에 에, 히스테리는 우주 최강이고 자존심만 하늘을 찌르는 이기주의자야. 어? 이런 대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서로 똑같은 성격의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들이니까 잠시도 어, 조용할 날이 없는 거죠. 사소한 거 하나 가지고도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고, 결국에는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싸우는 거거든요. 부부는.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뭐 이제 옛날에 신성일, 엄앵란 그런 부부 커플이었던 거죠. 그러다가 이제 뭐, 어, 남자 주인공이 바람을 피우고, 그래서 또 여자도 맞바람을 피우고, 그래서 이혼을 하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또 저는 연출자니까 그 기획사 사장한테 월급을 받고 있는 생계형 연출가니까 그 사장 말에 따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그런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들을 데리고 십 일 동안에 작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그리고 서로 그 안 좋은 사이에서 이혼한 상태에서 다시 그 작품을 해야 되니까 만나면 연습이 제대로 되겠어요? 연습이 제대로 안 되니까, 어? 그걸 잘 다독거려서 또 연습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고, 또 맨날 싸우니까 나도 스트레스 받아서, 어? 그 뭐 약도 먹어가면서 술도 먹어가면서 어렵게 어렵게 연-, 십 일 동안 연습을 하면서 화해 무드로 변환이 돼서 해피엔딩으로 연극이 끝나는 그런 작품인데, 에, 근데 이번 작품에서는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이 소품하고 소도구 이런 것들이 뭐 장면 전환하면은 의자부터 카페트부터 그리고 뭐 책상부터 일일이 다 내가 다 그걸 이동해야 돼요. 왜냐면 또 제작비가 열악하니까 그거를 이제 무대 스태프들을 시켜서 무대 전환할 때 책장, 책상이나 의자 같은 걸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 인건비가 들어가니까 하루 일당이 적어도 사, 오만, 오, 육만 원이니까 그거 아낄 수밖에 없으니까 연출자하고 나하고 우리 연기자들이 무대에 전환을 시킨 거죠. 그런데다가 소품이고 뭐 의상이고 다 내가 장면 전환은 내가 다 해야 되고, 소품도 내가 일일이 다 정, 이 루, 저 레옹이 다 소품을 다 해, 어, 저, 설정을 하고 그걸 다 일일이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연출자이다 보니까 대본도 그렇고 극중, 어, 극중극에서 연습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대본 리딩하는 장면이 나와요. 대본도 내가 다 챙겨야지. 등퇴장하면서 커피도 내가 또 다 사가지고, 사가지고 와가지고 싸울 때 그냥, 어, 커피 마시면서 연습도 해야 되고, 또 술 먹고 와가서 연습을 하면은, 어? 커피 먹이면서 술 좀 깨게 해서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 그냥 아무튼 소품하고 장면 전환하면서 이렇게 많이 내가 힘든 적이 처음이에요. 저는 내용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아, 쉴 틈이 없어요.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다 나옵니다. 그러니까 다른, 다른 배우들은 중간중간에 좀 쉴 틈이 있는데, 저는 일 장 끝나고 한 이, 삼 분, 이 장 넘어가기 전에 이, 삼 분 내가 물을 사오는 또 신이 있으니까, 어. 그것도 물 사오고, 물 사오는 신만 두 신인데, 또 그걸 다 또 레옹이 다 물 심부름하고 커피 심부름도 하고, 하여간 그런 것들이 많아요. 자질구레한 게 레옹은. 그래가지고 레옹은 일은 일대로 많이 하고, 퇴장, 등퇴장도 많고, 그리고 전신이 다 레옹이 없으면 안 돼. 근데 연출자니까 또 오히려 주, 주인공보다 대사가 제가 더 많아요. 아유, 그래. 뭐 긴 대사들은 없는데 중간중간에 내가 다 그 리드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 아유, 아무튼 그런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, 이번에는.